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야고보서 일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야고보서 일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 삼백칠십일 페이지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에게 문안하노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다 같이 읽습니다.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아멘. 교훈적인 메시지를 담은 영어 격언들 가운데 고난과 역경을 당해 실의를 빠져있는 이들을 위한 한 문장이 있습니다. 우리말로 번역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삶이 당신에게 레몬을 준다면 레모네이드를 만들어라. 이 말은 십구 세기 말 이십 세기 초 미국 사회에서 영향력 있는 저널리스트이자 작가로 활동했었던 엘버트 허바드가 미국의 작은 키 배우로 활약했던 마샬 핑크니 윌더의 부고장에 썼다고 전해집니다. 그는 광대들의 왕이라는 제목의 부고에서 선천적 장애에도 불구하고 삶에 대한 낙관적인 태도를 잃지 않으며 당시 사회적 시선에 좌절하지 않고 오히려 이를 극복했던 그를 기리면서 그렇게 썼다고 합니다. 이 말을 이해하려면 우선 레몬의 비유적 의미를 알아야 하는데요. 우리는 레몬, 오렌지, 자몽, 귤 등을 통칭하여 감귤류라고 합니다. 보통 이 시트러스 과일들은 산성이 강해서 신맛이 나기 때문이죠. 그런데 신기하게도 이 중 레몬만이 비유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레몬은 다른 과일들과 달리 독특한 특성을 가지고 있는데요. 오렌지, 자몽, 귤 등의 과일들은 통째로 먹을 수 있지만 레몬은 신맛이 너무 강해서 날로 먹기가 어려운 편입니다. 실제로 레몬의 산성 정도는 치아의 에나멜을 벗겨낼 정도로 강하다고 합니다. 이러한 레몬의 특성으로 인해 레몬은 뭔가 만족스럽지 못한 것, 결함이 있는 것을 의미하는데 자주 사용됐습니다. 예를 들어 그 상품은 레몬이다 라는 표현은 그 상품에 문제가 있다는 것을 나타내며, 그는 레몬을 받았다라는 표현은 그가 불만족스러운 것을 받았다는 인상을 주는 것이죠.
이처럼 레몬은 신맛이 강하고 생으로 먹기 어려운 과일이라는 특성 때문에 부정적인 의미로 사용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런 레몬의 특성이 오히려 긍정적인 면에서 활용되기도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삶이 당신에게 레몬을 준다면 레모네이드를 만들어라 라는 문장처럼 말이죠. 이는 곤경에 처한 상황을 기회로 삼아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가 직면하는 어려움과 역경을 부정적으로만 바라볼 게 아니라 그것을 긍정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해야 한다는 것이죠. 비록 레몬이 생으로 먹기 어려운 과일이지만 그것을 활용하여 새로운 음료를 만들어낼 수 있듯이 우리가 겪는 시련과 고난 또한 우리를 성장시키는 기회가 될 수도 있다는 말입니다. 즉 삶이 당신에게 고난과 가시밭을 주었다 해도 긍정적이고 낙관적인 태도를 잃지 말라는 것이죠. 달리 말해 인생의 역경을 기회로 삼으라는 겁니다. 날것 그대로 먹기 어렵고 신맛이 너무나 강하다는 특성을 가진 레몬은 때로 부정적으로 여겨질 수 있지만 그것을 활용하여 달콤하고 맛있는 레모네이드를 만들어낼 수 있듯이 우리가 겪는 인생의 역경 또한 새로운 기회와 가치를 창출하는 계기로 전환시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속에도 이와 아주 흡사한 말씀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를 덮치는 갖가지의 문제들은 결코 우리 삶을 망가뜨리거나 처참히 무너뜨리기 위해 찾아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이 주어진 모든 상황과 관계 속에서 숱한 시련의 순간들을 마주할 때 그 시간을 오히려 영적 성장의 기회로 선용하여서 더욱 성숙한 그리스도인들로 발돋움하기를 기다리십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통해 그 은혜를 나누고 함께 결단하여 다시 일상으로 나아가는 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먼저 오늘 본문 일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에게 문안하노라. 야고보서의 저자인 야고보는 잘 알려진 대로 예수님의 형제이며 초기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였던 의인 야고보입니다. 야고보는 그의 서신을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에게 보낸다고 말하는데 이들은 팔레스타인 주위에 흩어져 있던 유대인들로서 예수님을 믿는 자들입니다. 야고보는 성령 하나님의 영감에 힘입어 야고보서를 기록하며 전반적으로 독자들이 지닌 믿음의 온전함과 능력을 위협하는 문제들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우리가 야고보서를 읽으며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핵심적인 메시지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세상 속에서 흔들리지 않는 성숙한 믿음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는 행함으로 나타나는 믿음이며 이를 통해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올바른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 언제든지 닥칠 수 있는 여러 가지 시험과 장애물에 대처할 수 있는 그리스도인의 올바른 태도를 유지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 절 말씀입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야고보는 독자들을 내 형제들아 라고 부릅니다. 이 호칭은 서신 전체에서 열다섯 번 나오는데요. 이 용어는 야고보가 부르고 있는 사람들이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임을 의미합니다. 고로 이것은 세상에 일반적으로 보내는 편지가 아닌 것이죠. 이러한 야고보의 첫 권면은 바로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는 겁니다. 이것은 다른 어떤 감정과도 혼합되지 않는 기쁨, 즉 기쁨 외에는 없는 오로지 기쁨으로만 여기라는 의미를 지닙니다. 그러나 단순히 기쁨의 양이 아니라 기쁨의 질이 더 강조됩니다. 달리 말해 더할 나위 없는 행복으로 여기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놀랍게도 이 권면은 전혀 기뻐할 수 없는 상황에 적용되고 있습니다. 야고보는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이라고 말합니다. 시험으로 번역된 헬라어 단어는 신약에서 두 가지 의미를 지니는데 오늘 본문에서는 외부의 고난이나 어려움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라는 수식어를 통해 모든 사람에게 흔하게 일어나는 고난과 그리스도인이 믿음의 결과로 직면해야 할 특정한 역경, 이 모두를 염두에 둔 것입니다. 따라서 질병, 재정적 어려움, 사회적이고 경제적인 박해 등이 모두 여러 가지 시험에 포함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게 무엇이든지 간에 모든 시험과 시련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기뻐해야만 할 상황으로 여겨져야 한다는 겁니다. 아니 도대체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고 숱한 문제들에 당면하는 상황 속에서 어떻게 성도들이 기쁨으로 반응할 수 있을까요? 오늘 보면 삼 절 말씀입니다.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아멘. 그렇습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 이 시험을 온전한 믿음으로 이끄실 시련의 수단으로 선용하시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고난은 믿음을 역경이라는 불로 연단하여 모든 불순물을 제거하고 정화해서 단단하게 하는 수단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오해하면 안 됩니다. 시험은 한 사람의 믿음의 소유 여부를 결정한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오히려 시험은 이미 주어진 믿음을 강하게 단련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 연단 과정이 의도하는 결과가 인내입니다. 이 단어는 신약성경에서 그리스도인들의 역경과 유혹 그리고 박해를 당할 때 필요로 하는 덕목을 가리키기 위해서 자주 사용됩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 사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견디고 있는 모든 박해와 환난 중에서 너희 인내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여러 교회에서 우리가 친히 자랑하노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각종 시험에 대해 기쁨으로 반응할 수 있는 이유는 그러한 시험이 우리를 절망에 빠뜨리고 실패하고 낙담시키기 위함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보다 더 깊고 확고한 믿음을 가져오는 통로가 된다는 사실을 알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날마다 기억하고 묵상하며 일상 속에 실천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 간절히 지혜를 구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 오 절 말씀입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하나님은 구하는 자에게 지혜를 주십니다. 이는 구약 성경의 가르침을 반영합니다. 잠언 이 장 육 절 말씀입니다. 대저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내심이며. 예수님께서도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칠 장 칠 절과 팔 절 말씀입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아멘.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 라는 세 가지 표현은 각각 개별적인 다른 의미가 아니라 강조하기 위한 유사어로 사용됐습니다. 그렇게 구하고 찾고 문을 두드리는 각기 다른 행동을 하라는 게 아니라 구하는 자에게 가장 선한 것으로 주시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계속해서 하나님께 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이 모든 주의 자녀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구하는 자들에게 지혜의 선물을 주시고자 하시는 무조건적이고 계산하지 않으시며 변함없는 하나님의 의지를 결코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의 선물은 두 마음을 품지 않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들에게 주어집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주심은 딴 마음 없는 전심의 것일 뿐만 아니라 꾸짖음과 섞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과거의 실패 때문에 우리를 꾸짖지 않으시고 오히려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의 가치를 끝없이 상기시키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께 어떻게 구해야 할까요? 하나님이 주시는 방식을 알았다면 이제 우리가 구해야 하는 방법으로 넘어가야 됩니다. 오늘 본문 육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은 우리가 구하는 방법에 달려 있습니다. 이기적이고 어리석게 구하는 기도에는 하나님이 결코 응답하지 않으시지만 조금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구하는 기도에는 하나님께서 응답하십니다. 여기서 믿음은 단순히 우리가 구하는 것을 주실 것이라는 신앙보다 더 큰 것을 의미합니다. 그것은 창조주 하나님에 대한 흔들리지 않는, 불신하지 않는 확고한 신뢰의 의미입니다. 육 절 하반부를 시작할 때 우리말 성경에는 생략되어 있지만 헬라어 원문에는 의심하는 자 앞에 왜냐하면이라는 접속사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왜냐하면이라는 용어가 육 절 하반절부터 팔 절 전체 논의를 도입하는 역할을 합니다. 육 절 하반절부터 팔 절은 부정적인 신뢰를 통해 우리가 왜 믿음으로 기도해야 하는지에 대한 이유를 제시해 줍니다. 즉 믿음이 부족한 사람, 마음이 나누어진 사람은 주님으로부터 아무것도 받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이 사람은 육 절의 마지막 부분에서 바다의 움직임, 물결에 비유됩니다. 이 비유는 해안가로 돌진해오는 파도를 나타내기보다 끊임없이 움직이는 수면을 형상화합니다. 다시 말해 매 순간마다 일관된 모습을 가지지 못하고 바람의 방향과 세기에 따라 이리저리 움직이는 바다 물결처럼 마음이 나뉜 사람은 그 어떤 확고한 신뢰와 방향도 잡지 못한다는 거죠. 영혼의 닻을 내리지 못함으로 쉼없이 변화하는 시대 조류의 바람과 반대 및 박해라는 역풍의 희생양이 되고 마는 겁니다. 그 결과 하나님에 대한 순종은 끊임없이 위협받게 됩니다. 역경과 온갖 잡다한 사상에 전혀 휘둘리지 않는 하나님에 대한 굳건한 확신을 소유하지 못하기 때문에 주님으로부터 기도 응답을 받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칠 절과 팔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구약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나뉘지 않는 마음과 온전한 마음, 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해야 할 것을 가르칩니다. 특히 신명기는 이렇게 말씀하죠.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에 어긋나는 것은 위선이거나 두 마음을 갖는 것입니다. 이를 호세아서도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그들이 두 마음을 품었으니 이제 벌을 받을 것이라. 하나님이 그 제단을 쳐서 깨뜨리시며 그 주상을 허시리라. 이렇게 두 마음을 품은 유형의 사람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순종함이 온전치 못한 사람입니다. 그의 헌신은 신실함으로 특징 지어지지 않습니다. 이런 사람을 야고보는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라고 말합니다. 결국 두 마음을 품은 사람은 그의 모든 행동과 행위에서 끊임없이 흔들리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이 절과 삼 절 말씀을 우리 한 번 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아멘. 로마서 오 장 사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베드로전서 일 장 육 절과 칠 절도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시련의 순간은 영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그 이유는 우리에게 능력이 있어서도 아니고, 우리가 의지할 수 있는 대단한 지원군이 있어서도 아니고, 우리가 탁월한 역량을 갖춘 존재여서도 아닙니다. 오직 창조주 하나님께서 이를 선용하시어 선하신 섭리 가운데 우리에게 지혜를 베푸시고 감당할 수 있도록 붙드시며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도 시편 기자와 같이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아멘. 우리 삶에 언제나 선행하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기억하며 온전한 믿음으로 주님께 기도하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어떠한 방식으로 찾아오든지 간에 시련의 순간을 주님 안에서 영적 성장의 기회로 선용하여 하나님의 걸작품다운 인생길을 걸어가는 데 있어 걸림돌이 아닌 디딤돌의 발판으로 삼아 담대히 나아가시는, 그래서 더욱 주님과 동행하는 오늘의 삶을 살아내시는 모든 성도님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우리 함께 주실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일상을 살아가는 가운데 닥쳐오는 모든 시련의 순간들을 마주할 때 우리가 그 시간을 오히려 영적 성장의 기회로 선용하여서 더욱 주님을 닮아가는 성숙한 그리스도인들로 자라날 수 있도록 이 시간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저희를 불러주시고 하나님 주님의 은혜 가운데에 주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처한 모든 상황 또 모든 관계 속에서 하나님 숱한 그 시련의 어려움들 우리가 마주할 때 그래서 단순히 절망에 빠지고 낙담에 빠지고 거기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그걸 통해서 우리를 다시금 연단시키시고 성장시키시고 더욱 주님을 닮아가는 자로 주님께서 이끄실 그 주님을 우리가 기억하고 의지하며 그 시간을 오히려 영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로 선용하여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붙드시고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그 길이 우리의 힘으로 가능하지 않음을 주님 고백하오니 주님 친히 저희를 찾아와 주시고 우리를 붙드시고 주님께서 주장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그 담대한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다 같이 찬송가 사백사십.